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나타내라. 음, 어떻게 하죠? 두 가지 방법을 해볼게요.
이상해요.
첫 번째, 이항의 자, 삼 와이는 자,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죠?
네.
삼으로 나눠주니까
네.
자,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그리고 사지 사.
네.
자, 요 사를 우리는 뭐라 그래?
Y.
y절편. 여기네.
네.
영 콤마 사. 자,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는 건, 그지? 자, 요것을 이렇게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사로 생각하거나 또는 마이너스 삼분의 플러스 사로 생각해, 뭐 어느 거로 해도 돼. 얘로 하자. 그럼 이렇게 한 칸, 두 칸, 세 칸 갔을 때, 그죠? 오른쪽으로.
음.
그러면 네 칸 밑으로 가는 거지, 이렇게? 이렇게? 여기겠네, 그죠?
음.
그러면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, 연결한 직선이 된다.
음.
이렇게. 어, 좀 삐뚤다.
와.
이렇게.
하하하.
됐죠? 응? 자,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, 두 번째 방법은 쉬운 거야.
어. 아, 이제
음. 자, x, x에 영을 한번 대입해봐. 그러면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니까 y는 사죠?
네.
그지? 그래서 x는 영, y는 사, 영 콤마 사. 두 번째, y에 영을 넣어보자. 그러면 사 엑스 마이너스 십이가 영이니까 x는 얼마야?
삼.
어, 삼. 따라서 삼 콤마 영이죠?
네.
여기네 삼 콤마 영, 그지? 이 점과 이 점을 연결한 직선이다.